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, 라온입니다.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십이월부터 먹기 좋은 코다리 관자 종류 및 효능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코다리는 가공 상태에 따라 다양한 이름을 갖는 명태의 한 종류입니다. 내장을 뺀 명태를 반건조시킨 것을 코다리라고 하는데 지방 함량이 낮고 쫄깃한 식감으로 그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. 코다리 half minus dried pollock. 구입 요령: 살이 쫄깃쫄깃하며 이물질이 묻어있지 않고 특유의 냄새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. 유사재료 북어 명태를 반건조시킨 것은 코다리, 완전 건조시킨 것은 북어입니다. 보관법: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합니다. 손질법: 코다리를 묶은 줄을 제거하고 머리와 꼬리를 잘라낸 후 요리에 이용합니다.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: 명태가 많이 잡히는 지역에서 반건조되어 주로 생산됩니다. 섭취 방법: 코다리 조림이나 튀김, 찜으로 많이 요리합니다. 궁합 음식 정보: 코다리 강정. 코다리에는 지방분이 적으나 코다리 강정으로 튀김을 하면 식용유에 지방이 첨가되어 궁합이 맞습니다. 코다리 효능. 첫 번째, 피부 미용. 코다리의 풍부한 콜라겐 성분이 피부에 영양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탄력 있는 피부를 가꿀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또 이 콜라겐 성분은 코다리의 껍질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노폐물 배출. 코다리의 비타민 B에 뛰어난 항산화 작용으로 인하여 체내 유해한 다양한 독소 및 노폐물을 배출하기도 하여 염증을 완화해주기도 합니다. 입안에 염증이 발생하는 구내염이나 구순염 등의 구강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간 건강. 코다리에 풍부한 아미노산 성분인 메타오닌 성분으로 인해서 간 세포의 활성산소를 도와주고 간 기능 저하를 발생시키는 다양한 독소를 배출해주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코다리에 함유가 된 타우린 성분 또한 간의 독소를 배출을 해주고 알코올의 빠른 분해를 도와주고 있어 과음으로 인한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소화 촉진. 코다리의 살이 부드럽고 또 열을 가하게 되면 살이 잘 풀어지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도 먹기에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소화불량과 같은 증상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다섯 번째, 냉증 완화. 코다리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몸이 차가운 분들 또는 수족, 냉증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 단백질 및 비타민, 다양한 미네랄 성분들 또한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냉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여섯 번째, 마이너스 다이어트. 코다리는 칼로리가 낮은 편이고 지방의 함량이 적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 코다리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양질의 단백질과 고루 함유된 미네랄 성분은 건강하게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코다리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